The Word and the World, uh, verse nine to thirteen. The true light that gives light to every man was coming into the world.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Yet to all who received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or husband's will, but born of God. 구 절에서 십일 절, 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The true light that gives light to every man was coming into the world. 자, 참된 빛. 자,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는 그 빛이 있었는데 the 빛 was coming into the world. 그 빛이 세상에 왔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The true light came into the world. 세례 요한은 그 비추는 빛이 아니라 그 빛을 증거하기 위한 어, 하나의 그 엘리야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앞에 이제 어, 소개를 했고, 자, 구 절에 와서는 이 참된 빛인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이제 어, 본론으로 돌아갑니다. He was in the world. 그 빛이 세상에 있었는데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다시 한번 이 빛이신 예수님, 그분이 누군가에 대해서 지금 어, 요한은 다시 어, 소개를 하고 있어요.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다시 한번 요한은 어, the Word, 로고스이신 예수님께서 바로 창조주라는 사실을 지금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그분이 창조주로서 세상에 오셨는데 세상에 있는 사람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앞에 말한 uh, the darkness has not understood it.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다라는 말과 동일한, 어, 동일한 표현인데요. 세상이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십일 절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자, 그래서 그 어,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어, 자신의 땅에 오셨는데 which was his own 하면은 was his own 하면 자신께 속한 그곳에 오셨는데, 자, planet Earth, planet Earth. 이 지구가 바로 하나님께 속했는데 그 지구를 만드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만든 그, 아, 이 지구에 오셨는데 but his own, his own은 his own people, own people. 그 말은 다시 말하면 the people he created. 예수님이 만드신 창조하신 그 자신의 백성들이 did not receive him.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충격적인 사실을 지금 요한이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소개를 하면서 예수님은 누구인가? 바로 그분이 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며 그 안에 있는 우리 인생을 지으신 분인데 그분이 이 땅을 방문했다는 겁니다. He visited this planet Earth. God has visited this planet Earth, His own planet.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땅에 오셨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백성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다. 이건 보통 충격적인 사건이 아니죠. 어, 이러한 사건을 우리가 그냥 이렇게 어, 어떤 생각으로만 담아두면 안 되고 이것이 우리의 어, 신앙생활에 어떤 살아있는 생명력이 있는 그런 증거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어떤 어, 어느 한 시점에 태어난 분이 아니고 바로 영원전부터 계셨던 창조주라는 사실, 그분에 의해서 모든 만물이 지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새롭게 다시 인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십이 절 yet, 그러나, 그러나 to all who received him, 그분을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든 사람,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여기서 he는 하나님이죠, 하나님. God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자, 예수를 영접하는 자, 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물론 여기 He를 예수님으로 받아도 문제는 별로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어, 봐도 상관은 없는데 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지 예수님의 자녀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은 조금 약간 어, 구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사실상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건데 여기서 예수님이라고 어, 여기다 어, 적용을 해도 문제는 사실 없어요. 자, 십삼 절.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이것도 어떤 어, 자연적인 descent, 후손으로서 태어난 자녀들이 아니라 not of human decision, 인간의 어떤 결정에 의해서 생겨난 자녀들이 아니라 or husband's will, 남편의 뜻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자녀가 아니고 but born of God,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 어떤 사람이냐면 십이 절에 있는 사람들, 예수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그 자녀들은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자연적으로 남녀 관계에 의해서 난 그러한 자녀란 뜻이 아닙니다. 어떤 육체적인 관계에서 난 어떤 후손으로서의 어떤 자녀가 아니라 nor of human decision, 인간의 뜻대로 결정에서 난 것이 아니고 husband's will, 남편의 뜻에 의해서 결정된 그런 자녀가 아니고 but born of God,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녀들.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어떤 adopted, 입양이 되었다는 내용을 나중에 바울이 소개를 하죠. 하나님에 의해서 양자된 그런 자녀들을 지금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살펴볼 어, 내용들은 예수님 바로 빛이신데 그분이 바로 창조주다. 근데 그분이 어, 자신이 만든 이 땅에 오셨는데 어떤 사람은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하고 또 어떤 사람은 영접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God's children. 그래서 우리 삼, 아, 일 장 십이 절에 있는 내용은 이제 많이 암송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어, 잘 이해를 해서 어, 십이 장에, 아, 일 장 십이 절에 있는 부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가, 그 부분에 여기 어, 포인트를 어, 우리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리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는 포인트를 어, 우리가 어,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Uh, Jesus, the Word's surpassing excellence, verse fourteen to eighteen. The Word became flesh and made his dwelling among us. We have seen his glory, the glory of the one and only, who came from the Father, full of grace and truth. John testifies concerning him. He cries out, saying, This was he of whom I said, He who comes after me has surpassed me because he was before me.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No one has ever seen God, but God the one and only, who is at the Father's side, has made him known. 자, 십사 절, 십팔 절. Jesus the Word's surpassing excellence. 그러니까 예수는 그 말씀으로서 탁월한 그런 존재라는 것. 탁월한 존재에 대해서 십사 절에서 십팔 절 소개합니다. The Word became flesh. 그런데 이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육체가 되었다. 육신을 입었다는 얘기죠. 이것이 바로 incarnation입니다. Incarnation. God has become a human being. God has become flesh. God became a man. 이렇게 어, 표현을 하는데 어, 말씀이신 로고스이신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일 절에서 소개했죠. 예수님은 어, 어느 한 시점에 어, 어떤 생겨난 어떤 피조물이 아니라 그분의 근원은 그 근원은 태초로부터 from everlasting with the Father in divine essence. 그러니까 신적인 존재로서 영원전부터 아버지와 함께 존재했던 분인데 이 땅에 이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And made his dwelling among us. 그래서 우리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미 성경에서 예언했던 그런 내용이 성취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메시아를 여자 후손을 통해서 보낼 것에 대한 약속을 하셨고, 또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보면은 한 아들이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아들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서 오셔서 우리 인간들과 동일한 그런 희로애락을 경험하는 그런 사건이 이제 여기에 발생하게 된 겁니다. We have seen His glory, the glory of the one and only, who came from the Father, full of grace and truth. 자, 그래서 we have seen His glory. 그래서 그분의 영광을 봤는데 그 영광은 the glory of the one and only. 오직 한 분이신 그분의 영광, who came from the Father. 아버지께로부터 오셨고, 그리고 full of grace and truth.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오직 유일하신 그분. 여기는 독생자에 대한 표현이죠. One and only. 오직 유일하신 한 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십오 절 John testified concerning him. He cries out saying, This was he of whom I said. 그래서 요한은 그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기를 이렇게 외칩니다. This was he of whom I said. 그는 바로 내가 말했던 그분인데 He who comes after me has surpassed me because he was before me. 내 뒤에 오시는 그분, he who, uh, he who comes after me has surpassed me. 나를 뛰어넘는 것, 초월하는 것은 surpassed me, 나를 앞선 것은 because he was before me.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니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어, 참 위대한 어, 선지자라고 우리가 이제 어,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앞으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조금 더 보겠지만은 어, 세례 요한은 전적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나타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영광을 취하는 일을 하질 않아요. 그 당시 이제 세례를 줌으로 말미암아 많은 어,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어, 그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어, 상당히 존중을 했었는데, 그래서 혹시 어, 메시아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아니냐, 선지자와 같은 사람이 아니냐 하는 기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자신을 높이는 그러한 어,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자신을 낮추고 어, 자기 뒤에 오시는 그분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온 자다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사실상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어떤 태생으로는 육 개월 정도 먼저 난 사촌관계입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보면은 내가 먼저 났다라고 하겠지만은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역할과 뒤에 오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인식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아, 그가 말하기를 He was before me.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간적인 개념으로는 어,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그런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파악을 했기 때문에 He was before me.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다라고 예수님은 소개를 합니다. I am, I am, even before he was born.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라고 소개를 하시는데 바로 예수님은 아, 그분의 말씀대로 I am, 스스로 존재하는 자, ego eimi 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십육 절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자, 그분 안에 있는, 예수님의 안에 있는 충만한 은혜로 말미암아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우리는 계속되는 그런 충만한 축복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한한 축복을 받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We have all received abundant blessings. 이런 의미겠죠. 십칠 절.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율법은 was given through Moses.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주어졌고, 그래서 이 모세의 율법은 결국은 장차 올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은혜와 진리에 대한 예표로서 사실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몽학 선생과 같다는 표현을 이제 바울이 하는데요. 그래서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하고, 또 예수님은 그 죄에 대해서 그 죄로부터 벗어나고 해방되는 구원의 진리와 은혜로서 오시는 그런 분이 이제 소개되는 겁니다. 예수님 바로 그 죄를 속하고 우리 인생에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은혜와 진리로서 오신 분이라고 이게 요한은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eighteen. No one has ever seen God, but God the one and only, who is at the Father's side, has made him known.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but God the one and only. 오직 유일하신 그 하나님이, God the one and only, who is at the Father's side, 아버지 품속에 있는 그분이 has made him known. 자, 십팔 절에 있는 내용 굉장히 심오한 내용입니다.
아버지 품속에 있는 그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를 우리에게 나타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문장인데 아, 쉽게 해석을 하면은 No one has ever seen God. 그래서 하나님을 볼 자가 없다라고 구약에서 설명합니다. 그런데 God the one and only, 오직 유일하신 한 하나님. 자, 예수님을 지금 유일하신 한 하나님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구약에도 보면은 아버지 하나님이 Jehovah God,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예수님도 여기서 어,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신 그분이 who is at the Father's side, 아버지 품속에 계신 그분이 has made him known, 그 아버지를 나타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him은 Father God, Father God. 그래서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예수님과 아버지의 관계를 어, 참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어, 이해가 사실 불가능해요. 극히 어떤 부분적으로 이해하는 것뿐이지 그 삼위로서 존재하는 그 하나님의 신비를 우리 인간 언어로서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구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Jehovah God, 여호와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이제 칠 절까지 내보면은 광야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세례 요한이 와서 주의 길을 평탄케 하라는 내용인데 거의 주라는 것이 바로 어, 신약 성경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서는 Jehovah, the Lord 이렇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여호와 하나님은 동격으로 나타나는 동일 인물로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창세기에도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이해할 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divine uh, essence, 어떤 신성으로서는 동일한 하나님으로서 우리는 이해를 하고 또한 어, 보면은 그분이 세 분의 인격체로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어, 우리가 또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삼위일체라는 개념이 그래서 생겨난 겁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분명히 하나님인데 각기 다른 인격체로 존재하고 또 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우리가 신학적으로 표현해야 되는가 해서 삼위일체라는 개념이 사실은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유일하신 그 하나님 예수님은 who is at the Father's side, 아버지 품속에 있는 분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예수님을 이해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께서 만들어낸 피조물이 아니라 본래부터 아버지와 함께 존재했던 begotten of the Father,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어, 낳아진 begotten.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어, 이, 이, 저 어떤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지는 우리는 알 길이 없죠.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피조물이라는 그런 개념 자체는 어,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 그 품속에 스스로 독생, 자생하고 계신 그분으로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The testimony of John the Baptist. 아, 그래서 그 말씀이신 그 예수님께서 본래부터 탁월한 그런 존재라는 것. 그 다음에 세례요한은 그 아, 율법과 은혜와 진리에 대해서 어, 이제 얘기를, 어, 얘기를 합니다. 은혜는 예수님으로 통해서 왔는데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왔다는 내용과 Incarnation of the Word, the glory of God is revealed, grace and truth manifested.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성육신하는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또 진리와 은혜가 나타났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말씀이신 독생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속에 독생하신 아들로서 그렇게 이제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